안녕하세요. 국제온누리 노무법인입니다. 오늘은 퇴사할 때 왜 건강보험을 더 떼가는지에 대한 이유와 그 대비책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퇴사하면서 건강보험 폭탄으로 삼십만 원을 더 고지받았다고 왜 이렇게 해서 건강보험이 나오는지 근로자분께서 전화를 주셨는데요. 우리가 퇴사할 때 소득세는 정산해서 이미 낸 세금과 실제 내야 할 세금을 계산해서 환급이나 추징하는데요. 건강보험도 이미 납부한 건강보험료와 실제 내야 할 건강보험료를 계산해서 추가 징수나 반환을 합니다. 추가 징수에 대해서 한번 깊게 알아보겠습니다. 예시를 보기 전에 건강보험공단의 보험료 징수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건강보험공단이 보험료 징수할 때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가입자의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이 속하는 날까지 징수합니다. 단, 가입자의 자격을 매월 일 일에 취득한 경우에는 그달부터 징수합니다. 말이 길죠? 그냥 예시로 설명을 드릴게요. 먼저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십오일 취득한 홍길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다음 달부터 보험료를 징수하기 때문에 삼월에는 공제할 게 없고 사월에 징수, 오월에 징수, 그리고 유월 십오일 날 퇴사할 땐 유월 십오일까지 다니고 상실일은 그 다음 날인 유월 십육일이 상실일입니다. 자격을 상실한 날의 전날이 속하는 날까지 징수한다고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유월까지 보험료를 공제합니다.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일일에 취득한 홍길동의 공단 보험료 징수를 알아보겠습니다. 일 일자 취득은 그달부터 징수를 해가지고 삼월부터 건강보험료를 징수합니다. 그러면 이 내용을 두시고 실제 퇴사 시 건강보험 정산 가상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공단에 납부한 건강보험료를 알아보겠습니다. 삼월은 보험료 부과가 되는 게 없고요. 이백만 원 기준일 때 이십이 년도 건강보험료율 근로자 부담금 삼 점 사구 퍼센트를 기반으로 한 달에 육만 구천구백 원씩 납부해놨었고, 실제 내야 할 건강보험료를 계산해서 차액을 추가 징수나 반환해야 되는데요. 이 더 내야 될 건강보험료를 어떻게 계산하냐면 당해년도 보수총액을 근무월수로 나눈 보수월액을 가지고 실제 내야 할 건강보험료를 계산합니다. 입사 신고할 때 이백만 원이라고 신고를 했지만 일을 잘해서 사월에는 사백만 원, 오월에는 육백만 원, 유월에는 사백만 원을 받았습니다. 이 당해년도 보수총액 천육백만 원을 근무월수 사로 나누면 보수월액이 사백만 원입니다. 실제 내야 할 건강보험료는 이 사백만 원 가지고 계산합니다. 그래서 사십일만 구천사백 원을 납부했어야 되는데 이십만 구천칠백 원만 납부했으니까 그 차액인 이십만 구천칠백 원을 퇴사할 때 퇴직정산으로 추가 징수하게 됐다고 나오는 겁니다. 이 예시는 건강보험료만 예시고요. 건강보험료에다가 십이 점 이칠 퍼센트 장기요양 보험료도 정산하셔야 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건강보험공단 추가 징수 삼십만 원이 나오신 겁니다. 가장 궁금해하시는 건 그거예요.
어, 이 건강보험 정산을 줄일 방법이 뭐예요?
명확하게 줄일 방법이라기보다는 그나마 피할 수 있는 방책은 월말에 입사하면 보수총액은 줄어들고 근무월수는 동일해서 건강보험료 정산할 때 나오는 평균값 하락으로 정산에 좀 유리해집니다. 한번 같이 보실게요. 아까는 삼월 십오일 입사였는데 이번에는 삼월 삼십일일 날 입사합니다. 딱 하루 일하시죠. 그래서 공단에 낸 보험료는 동일한데 홍길동이 실제 회사에서 받은 보수 중에서 삼월달 금액이 확 내려갑니다. 그래서 총 보수총액이 천사백사만 원이 되고 요걸 네 달로 나누면 삼백오십일만 원대 내야 할 건강보험료는 십이만 이천육백칠십 원으로 총 삼십육만 팔천십 원. 삼월 삼십일날 입사하면은 삼월 십오일 입사보다 건강보험에 덜 내게 되는 거죠. 밑에 더보기에 카페 가입하시면 바로 다운로드 가능하시니까요. 업무에 도움되시면 기쁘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내용 있으면 저희 국제온누리노무법인 네이버 카페 사대보험 건설노무에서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